자, 우리 차트 보시면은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해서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래요. 차트 종류는 묶은 세로 막대형을 하고 데이터 범위 1작업 시트 내용을 이용하래요. 근데 문제는 1작업에 어딜 잡으란 말이 없어요. 우리가 1작업을 어디 잡아야 되는지 차트를 보면서 파악을 해야 돼요. 자, 차트에 보시면은 밑에 부분에 박시선, 이태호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1회 비용, 치료 횟수 요게 있네요. 즉 그럼 저희는 요 환자명이 필요하고 1회 비용, 치료 횟수 이 부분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막대는 6개고 우리 데이터가 8개, 그럼 2개가 빠진 거예요. 그 2개가 어디서 빠졌는가는 위에 제목을 보시면은 도수치료하고 통증치료만을 하래요. 즉 운동치료가 있는 요 부분을 빼라는 거죠. 운동치료 있는 요 부분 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 부분 빼고 환자명 잡아주면 되고 1회 비용 치료에서 잡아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잡아줄 건데요. 마우스로 드래그 할 거예요. 환자명을 클릭하고 다시 드래그 하지 마시고 환자명에서 바로 그냥 끌고 내려오세요. 그래갖고 홍준이까지 끌고 내려오시고 이 상태에서 떨어져 있는 셀을 선택해야 되니까 컨트롤 키 누르시면서 김우윤부터 최봉까지 드래그. 자, 그 다음에 1회 비용이 있는 자, G4셀부터 우리 4회, 7, 4회 있는 4까지 있는 자, H7까지 드래그 하시고, 자, 그 다음에 78,000부터 또 4까지 드래그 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셀을 컨트롤 키 누르시면서 드래그 잡으시고, 자, 우리 마우스 떼고 컨트롤 키 떼고, 자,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원한 범위에 다 잡혔어요. 원한 범위 다 잡혔고, 저희는 이제 차트를 만들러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단에 삽입, 삽입 메뉴 클릭하시면은 추천 차트 옆에 이렇게 막대로, 조그마한 막대로 되는 거 있죠. 자, 이게 막대형인데 클릭하시면은 세로도 있고 가로도 있어요. 우리 시험에서 항상 제일 앞에는 네. 자, 2차원 묶은 세로 막대형이죠. 클릭. 자, 이렇게 잘 들어왔죠. 자, 차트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은 차트 클릭하면은 오른쪽 상단에 차트 이동이 나와요. 클릭. 자, 예. 테스트 클릭하면 블록 잡히잖아요. 이 상태로 입력하기 편해요. 이 상태에서 제4작업. 그래서 새 시트 클릭하고 제4작업이라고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자, 확인. 자, 그러면은 차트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어디에 만들어지냐면은 1작업 앞쪽에 만들어져요. 저희 4작업 끌고 저희 4작업으로 글자 보이시죠?
네.
끌고 3작업 뒤에 이동하신 다음에 떼시면은 자, 4작업이 3작업 뒤로 가죠. 자, 이 상태에서 4번 차트 디자인 도구의 레이아웃 3의 스타일 2를 선택하래요. 그런 차트 디자인 있죠?
네.
자, 우리 스타일 1을 먼저 할게요. 스타일 1 클릭. 빠른 레이아웃에 가시면은 앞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가 레이아웃 3번이에요. 3번 클릭. 자, 영역 서식요. 차트. 글꼴은 굴림의 11포인트, 채우기 효과, 질감, 파랑 박엽지를 하지. 그러면은 글꼴을 바꿔야 되니까 우리 지금 차트의 외곽에 이렇게 동그라미 잡혀 있죠. 이게 차트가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차트에 대한 서식을 지정하기 위해서 홈 클릭. 자, 글꼴 클릭하시면은 글꼴은 굴림, 그리고 크기는 15로 되어 있는데 11. 자, 그 다음에 이 페인트 통이 원래 채우기인데 이 페인트 통 누르면은 질감이 안 나와요. 자, 질감 어디냐? 서식에 가 있는데 서식까지 갔다 오기 우리는 좀 불편해. 그래서 어떻게? 차트 제목 옆에 있죠. 빈 공간. 저기 차트 영역이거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은 채우기가 나와요. 채우기 한번 클릭하시면은 하단에 질감이 보여요. 자, 질감 가시면 여러분들의 질감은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는 파랑 박엽지, 분홍 박엽지, 꽃다발 중에 하나 나와요. 우리 문제에서는 파랑 박엽지 하지. 자, 파랑 박엽지 클릭. 자, 그림은 채우기 흰색 배경 1이래요. 그림 영역은 어디냐면은 우리 여기 눈금선과 눈금선 사이 있죠. 이렇게 왼쪽부터 오른쪽 쭉 회색 눈금선인데 이 사이가 그림 영역이에요. 자, 클릭하고, 자, 클릭하면 이렇게 영역이 또 잡힌 게 보이시죠? 자, 페인트 통 옆에 클릭하시면은 제일 앞에 있는 게 흰색 배경 1이에요. 자, 흰색 배경 1 클릭.
자, 6번 제목 서식. 차트 제목은 글꼴을 굴림, 굵게 20포인트, 채우기 흰색 배경일, 테두리 누래. 즉 이게 지금 위에 있는 차트 제목이라는 글자 있죠. 클릭하시고 위에 보시면은 자, 굴림돼 있죠. 자, 굵게는 굴림 밑에 가짜 있죠. 가짜 생긴 제일 앞에 있는 가짜가 굵게예요. 굵게 한번 클릭해주고 크기는 20 누래. 전 13.2가 있는데 13.2를 25로 변경할게요. 자, 채우기는 흰색 배경 1인데 페인트통 누르시면 조금 전에 제가 흰색 배경 1 했기 때문에 페인트통 누르면은 흰색으로 채워져요. 자, 테두리요. 테두리 또 어디 가냐? 우리 서식 가야 돼요. 근데 서식 가려면 또 저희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차트 제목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를게요. 차트 제목에서 마우스 오른쪽 윤곽선 보이죠? 클릭해서 검은색 또는 자동 넣으시면 돼요. 검은색 또는 자동. 그러면은 서식은 다 끝났어요. 그러면은 우리 여기 차트 제목 지우고 넣어도 되는데 수식 입력줄 클릭해서 넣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자, 수식 입력줄에 도수치료 놓고 엔터 칠게요. 이제 7번 서식 치료 횟수 1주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시 있는 꺾은 선 변경하는 보조축을 지정하래요. 즉 치료 횟수가 너무 숫자가 작아서 안 보이니까 축을 하나 만들으라는 거죠. 자, 파란색 막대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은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이 나와요. 자, 계열 차트 종류 변경 클릭 하시면 두 개의 차트가 보이죠. 자, 여기에서 정확하게 여러분 하셔야 돼요. 자, 치료 횟수 1주의 모양을 바꾸라는 거죠. 그러니까 2일의 비용 바꾸라는 게 아니고 치료 횟수니까 저는 밑에 있네요. 주황색. 치료 횟수 1주에 옆에 그러니까 묶은 세로 막대형 되어 있네요. 묶은 세로 막대형을 클릭하셔서 꺾은 선형 중에 네 번째 거. 꺾은 선형이 네 번째 가시면은 표식 있는 꺾은 선형이에요. 클릭. 자, 그 다음에 보조축으로 하래. 그러면 이 보조축 밑에 네모칸 있죠. 자, 여기를 한번 체크해 주시면은 이렇게 축이 하나 생기고 꺾은 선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 보조축 체크하고 확인. 자, 계열 출력 형태를 참조하여 표식, 마름모, 크기 10과 레이블값 표시하래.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는 이 동그라미인데 이 동그라미를 어떻게 마름모로 변경해 주래요.
그리고 크기 좀 크게 하래. 자, 그러면은 우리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 클릭을 먼저 하시면 안 되고 그냥 무조건 바로 더블 클릭. 클릭하고 더블 클릭하면 야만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클릭하고 더블 클릭하면 안 되고 그냥 이 상태 바로 더블 클릭 하시면 이 전체가 다 잡혔죠. 전체를 다 바꿔야 돼요. 자, 선이나 채우기 전부 다 뭐가 관리하냐면 페인트통이 관리해요. 이것도 선에 이렇게 모양을 좀 굵게 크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페인트통을 클릭하시면은 표식이라는 게 나와요. 표식. 자, 표식 클릭하시면 표식 옵션 보이죠? 표식 옵션 클릭. 자, 기본 제공에는 동그라미 바꿀 거죠. 기본 제공 클릭. 자, 형식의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마름모로 바꿔주세요. 형식 동그라미 클릭 마름 바꾸고 크기는 10으로 변경해주면 되겠어요. 홍규림에 레이블 값을 넣을 건데 홍규림 있죠? 여기에 넣을 거니까 우리 파란색 한번 클릭할게요. 파란색 클릭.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홍규림 한번 더 클릭. 그러니까 더블 클릭은 달라요. 더블 클릭 빠르게 두 번 하는 거고, 우리가 파란색 한 번 더 클릭하면 파란색만 잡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파란색만 동그라미가 4개 잡혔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무조건 차트에 없는 거 넣을 때는 뭐가 좋냐? 이 더하기 있죠. 녹색 더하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레이블이 나와요. 그 레이블만 한번 체크해주면은 나오죠. 원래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레이블 추가해도 돼요. 근데 우리는 그냥 뭐든지 추가할 때 무조건 이 녹색 누르는 게 편하니까 녹색을 할게요. 눈금선이 있는데 선 스타일 파선을 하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선 있잖아요. 이 선들을 파선 넣어주래. 눈금선 더블 클릭. 대시의 종류를 바꿀 거예요. 선의 종류인 대시 종류. 클릭하시면 이렇게 위에서부터 네 번째가 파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색에서 검은색으로 바꿔줄게요. 우리 필요 없을 때 항상 X표 눌러요. 이거 닫는 게 편해요. X표 눌러 닫고. 자, 이제 축을 하래. 축이라는 것은 옆에 있는 이걸 축이라 그래요. 자, 밑에도 축이고. 자, 왼쪽 편 볼게요. 숫자는 변경 없죠. 근데 여기 선이 뭐 하나 쭉 있죠.
네.
우리 선이 없는데 여기 선이 하나 쭉 있어. 선 넣어야 되겠죠.
네.
자, 오른쪽 편에 보시면은 빼기 2, 4, 6 돼 있죠. 우리 0, 0.5 돼 있죠.
네.
이거 바꾸라는 거네요. 그리고 여기 선 있죠. 우리 선 넣어주래요. 자, 밑에 박시선 이태호 선 있죠. 검은 선. 우리는 없죠. 이 선도 넣어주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양옆에 선 넣어주고 밑에 선 넣어주고 양옆에 숫자 틀리면 숫자 틀린 것을 변경해주고 이런 의미예요. 근데 왼쪽의 숫자는 우리 변경 안 되니까 오른쪽의 숫자를 변경하러 갈게요. 자, 우리가 이 창을 닫았던 이유는, 이 속성창 닫은 이유는 왜 그냥 더블 클릭하면 바로 얘가 열리게끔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다른 걸로 했었잖아요. 근데 더블 클릭하잖아요. 바로 안 열려요. 그냥 여러분 여기 오셔갖고 또 여기서 추가 옵션 복잡하죠. 그래서 그냥 창을 닫는 거예요. 창을 닫고 숫자를 더블 클릭하잖아요. 바로 이 축 옵션 넘어와요. 자, 여러분 시험에선 거의 뭘 건드냐? 단위 기본을 건드려요. 보조는 절대 안 건드려요. 보조는 절대 안 건드려요. 단위 기본 건드려요. 자, 보니까 이 단위 기본 뭐냐면 차이값인 거예요. 자, 우리는 0, 0.5, 1, 1.5 이 차이였죠. 근데 이 책에서는 0, 2, 4죠. 그러니까 기본을 2로 놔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 숫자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게 축 서식 나오고요. 축 서식의 축 옵션에서 단위 기본을 2로 바꿔주면 돼요. 여러분 시험에서는 항상 이 기본을 변경하는 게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뭘 해야 되냐면은 우린 지금 여기가 0이 돼 있죠.
네.
근데 우리 책장 빼기 돼 있죠.
네.
자, 우리 숫자 0이 빼기로 표시되는 것은 표시 형식에서 회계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는 결국 이거의 표시 형식을 회계로 바꿔주라는 거죠. 자, 여러분 저는 밑에 안 보이는데 밑으로 내릴게요. 여러분 제일 밑에 보면 표시 형식 나와요. 자, 보이 형태로 바뀌었다 이거예요. 자, 표시 형식 누르면은 클릭하면은 이렇게 범주 일반 돼 있죠. 왜 우리 일작업도 일반 했기 때문에 일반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범주 일반을 클릭하시고 나면은 회계가 나와요. 자, 우리는 보이는 값 바꿀 때는 표시 형식 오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단에 표시 형식 오셔갖고 범주를 내 회계로 하겠다. 이렇게 하는 동시에 뭐가 뜨냐? 앞에 W가 떠요. 원화가. 왜? 회계는 원화를 붙여주는 게 회계니까 여기 밑에 제일 밑에 빼기는 잘 바뀌었어요. 0이 빼기로. 자, 그럼 뭘 해야 되냐? 우리 밑으로 좀 보시면 W 기호 있죠? 이거 없애야 되죠? W 기호 W 클릭하시면은 없음이 있어요.
없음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없어지죠. 끝났으면 또 X 누르고. 근데 우리 선 안 했네요. 그쵸? 다시 더블 클릭 들어가야겠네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네.
더블 클릭. 선 해야 되지, 선. 옆에 이 선. 선은 무조건 페인트 통이랬죠? 페인트 통 클릭. 실선 넣을 거죠? 실선 클릭. 그렇게 선 들어갔죠? 자, 왼쪽 편도 숫자 클릭. 실선. 하면 선 들어가요. 아래 문자도 클릭. 실선. 그러니까 즉, 왼쪽 숫자 클릭하고 실선. 오른쪽 숫자 클릭하고 실선. 아래 문자 클릭하고 실선 넣어주면 돼요. 범례라는 건 뭐냐면 밑에 보시면은 회계 비용이 파란색이고 치료 횟수가 이 꺾은 선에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범례라 그래요. 근데 이 범례가 보시면은 우리는 치료 횟수 1주가 두 줄로 돼 있죠.
예.
근데 책자 한 줄로 돼 있죠.
예.
그 변경하라 이거예요. 근데 이게 왜 두 줄 돼 있냐면은 우리 1작업에 보시면은 치료 횟수 1주 있죠.
예.
이게 두 줄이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갖고 왔기 때문에 두 줄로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한 줄 바뀌면 그 뒤에도 한 줄 바뀌겠죠. 그럼 뒤에 한 줄로 바꾸고 점수 뒤에 거 맞았다. 그럼 앞에 거 깎이겠죠.
예.
자, 그럼 앞에 거 그대로 놔두고 뒤에 거는 바꿔야 되죠. 즉 연결고리를 끊어야 돼요. 자, 연결고리 끊어야 돼요. 즉 앞에 거하고 연결고리 끊으려면은 데이터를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거죠. 앞에 있는 데이터 쓰지 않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마우스 오른쪽.
어디다 클릭하라고?
어디에서
아무 데나 관계없어요. 제 차트 안에서만, 밖에 말고요. 밖에 말고 차트 안에 아무 데 관계없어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은 데이터 선택이 나와요. 우리 데이터 선택을 일지하고 했는데 일지하고 내가 안 하겠다, 끊어내겠다 이거예요. 마우스 오른쪽하고 데이터 선택. 이 지금 보시면은 이 점점점 있는 거 있죠? 지금 여러 데가 여기서 선택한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린 지금 어떤 바꾸려면 치료 횟수 1주. 요 지금 치료 횟수 1주를 이 두 줄로 되는 거 한 줄로 바꾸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치료 횟수 1주를 클릭해 주시고, 클릭하고 치료 횟수 1주 이후에 보시면 바로 편집 보이죠? 치료 횟수 1주 이후에 편집 클릭. 자, 그럼 이렇게 나와요. 제1작업에 H4에 있는 셀을 그대로 갖고 왔기 때문에 야가 두 줄로 보인다 이거예요. 지우면 돼요.
자, 지웠죠? 지우고 나면 뭔가 써야 되겠죠? 그냥 쓰시면 돼, 이제. 치료 횟수 가로 열고 1주 이렇게 쓰겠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무조건 한 줄로 나와. 왜? 1작업과 끊어버렸으니까 1작업 끊고 저는 계열 이름을 치료 횟수 1주로 넣은 거죠. 이렇게 치료 횟수 1주 됐고, 1회 비용은 저희 수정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확인 버튼 누르면 돼요. 도형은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넣으래요. 삽입. 저 일러스트레이션 나오고 도형 나올 수 있고 약간 제목이 다르신데 전 도형이 일러스트레이션 도형이 있네요. 일러스트레이션 도형. 자, 밑으로 쭉 내리시면 설명선이 나와요. 설명선. 설명선 중에 두 번째가 말풍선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네요. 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아, 설명선 중에 앞에 두 번째 거. 자, 클릭하시고 오셔갖고 이쪽에서 그냥 크기 적당하게 하나 그어주시면 돼요. 적당히 그어주시고 떼시면 하나 그려졌죠. 노란 점 보이나요?
네.
끌고 앞으로 가셔갖고 모양을 우리 거기 있는 모양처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끌고 앞으로 가셔갖고 노란 점을 끌고 앞으로 가셔갖고 보기 좋게끔 놔주시면 돼요.
아, 네.
똑같이 넣을 필요 없이 그냥 비슷하게 넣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홈에 가셔갖고 글꼴은 점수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는 그냥 위에 굴림이니까 굴림 이렇게 써줄게요. 굴림에 11포인트. 그 다음에 배경색은 보니까 흰색이고 글자색은 검은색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배경은 페인트통 눌러 흰색. 흰색에서 타이핑하면 흰색이 글자 흰색이기 때문에 약간 안 들어간 것처럼 보여. 들어가도. 그러니까 검은색 바꿔줘야 되니까 옆에 가짜 밑에 빨간색 있죠. 역삼각 그 꺽쇠 클릭해서 검은색으로 바꿔줄게요. 검은색. 자, 거긴 나오지 않지만 글자 가운데 들어가 있죠. 위아래 가운데, 좌우 가운데 해주시고 3월 치료 시작이라고 넣어주자. 자, 나머지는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하시래요. 그럼 끝난 거예요. 동일하게 된 거예요.